안녕하세요. 밥잘남입니다. 주먹밥 이거 만들어서 튀겼더니 아이들 환장하네요. 오늘은 주먹밥 튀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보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주먹밥은 냉장고에 있는 재료 아무거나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마침 스팸이 한 캔 있어서 스팸을 잘게 잘라서 이렇게 팬에 먼저 볶아줬습니다. 사실 참치도 넣고 싶었는데 없어서 스팸으로만 했는데 충분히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냉장고에 재료 한번 보시고 이것저것 넣어보셔도 됩니다. 자, 저는 옛날 감성 살게 양푼이에 밥을 넣어줬습니다. 밥은 한 세 공기 정도의 양입니다. 볶은 스팸을 밥 위로 올려주고 참기름 한 바퀴 둘러줄게요. 간장은 밥 한 공기당 한 숟가락이 맞아요. 간장 세 숟가락 넣고 혹시 집에 후리가케 있으면 한두 숟가락 넣어주세요. 후리가케는 일본에서 밥 위에 뿌려먹는 건조 조미료인데 간편하게 밥맛을 잘 살려줍니다. 후추도 톡톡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양손 장갑 끼시고 조물조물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다 섞어주셨으면 먹고 싶은 사이즈로 동그랗게 주먹밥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정성 들여 이쁘게 만들어주세요. 주먹밥을 다 만들어주셨으면 라이스페이퍼를 물에 살짝 적셔서 바닥에 깔고 주먹밥을 올려서 잘 말아주세요. 다들 월남쌈 드셔보셨죠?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멋지게 잘 싸주시면 됩니다. 다 싸고 나서 터지지 않게 다시 꽉꽉 뭉쳐주세요. 이렇게 다 잘 싸주셨으면 장갑 낀 손에 식용유 발라서 주먹밥 겉면에 발라주신 다음 에어프라이기 이백 도 맞추시고 이십 분 튀겨주시면 끝입니다. 혹시 집에 에어프라이기 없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후라이팬에 식용유 살짝 뿌리시고 앞뒤로 돌려가며 튀기듯 구워주시면 됩니다. 제가 에프랑 후라이팬 다 해봤는데 바삭한 게 두 가지 다 맛있어요. 이제 이쁜 그릇으로 옮겨줄게요. 여러분 바삭한 소리 들리시나요? 정말 바삭한 게 심지어 겉면은 씹을 때 누룽지 느낌도 나네요. 여기에 찍어먹을 소스 하나 만들어 볼게요. 쌈장 한 숟가락, 마요네즈 두세 숟가락, 후추 톡톡, 참기름 살짝 넣고 잘 섞어주시면 소스 완성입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중학교 이 학년인 저희 아들은 이 소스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다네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은가요? 조금 번거롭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만들고 나면 정말 잘했다 싶을 겁니다. 여기에 소스 찍어서 먹으면 정말 작살납니다. 우리 아이는 배부르다더니 좀 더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바삭하고 맛있는 주먹밥 튀김 만들어 봤는데요. 이 요리는 저도 다른 분 영상을 보고 맛있어 보여서 만들어 봤는데 정말 맛있네요. 요리는 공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응용입니다. 앞으로도 밥잘남이 여러분들을 위해 맛있는 요리 자체적으로도 연구하고 요리 잘하시는 셰프님들의 노하우도 참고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